여기가 오늘 봐야 될 하이라이트가 될 예정이에요. 안 봐도 알아. 형은 다 안다. 어허. <laughs> 야, 이걸 보고 안 이쁘다 그러면 사기야. 아, 나 이런 샹. 이렇게 이쁘다고? 아, 날씨 좋다. 커피 한 잔 먹고 가야지. 오늘은 좀 높은 데 올라가서 내려다보는 기가 막힌 view를 좀 찾아다닐 겁니다. 네, 커피 한 잔 마시고 갑시다. 지금 여기가 페차분이니까 여기서부터 북부 여행을 시작합니다. 일단 카오커로 갈게요. 기가 막힌 view를 보러 갈 겁니다. 야, 여기 또 가는 길이 내내 이쁘네. 이런 예술을 봤나? 동네가 너무 이뻐요. 야, 진짜 예술이네. 기가 막히네. 야, 경치가 묘하다. 치앙마이 빠이랑은 또 다르네. 아, 나 이런 샹. 이렇게 이쁘다고? 할 말 없다 진짜. 여기 오면 특별히 운전을 조심해야 됩니다. view 보다가 차선 이탈해요. 위험한 동네야. 여보세요?
예, 형님.
어.
안녕하세요.
어. 야, 밑에만 볼 게 아니라 옆에도 봐야 되겠다. 옆에도 이쁘다, 씨. 여기 와서 내려다보면 저기는 그냥 숙소예요, 숙소. 영업하는 숙소. 저 중간에 저수지가 있네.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와, 막 대단히 이쁘진 않다. 왜냐하면 올 때 길이 너무 이뻤어. 올 때가 더 이뻤어요. 암포 카오커. 내가 볼 때는 더 이쁜 데가 많을 것 같아. 갑시다. 이동합시다. 지금 한 일 분 내려왔거든요. 이게 뭐야, 경찰서 같은데 이렇게 잘 꾸며놨어요. 이렇게. 이봐 이봐 이봐. 경찰서가 이 정도예요. 저기 롱파야반 카오커 병원이 저 정도입니다. 경찰서도 이만큼인데 리조트들은 얼마나 이뻐? 야, 진짜 이렇게 지방은 또 이런 재미로 오는 거지. 어, 동네 분위기 봐. 나무, 나무 하나까지 멋있다. 와, 하하하하. 진짜 진짜 깡시골이네. 아, 나 이런 거 좋아. 요런 마을들, 요런 마을들도 보기 좋다. 아하하, 이거구나. 대관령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이러면 기대되지. 여기가 오늘 봐야 될 하이라이트가 될 예정이에요. 안 봐도 알아. 형은 다 안다. 어허. <laughs> 오호. 야, 이걸 보고 안 이쁘다 그러면 사기야. 여기 나무 뒤쪽으로 보이죠? 이거 발전기 맞나? 아무튼 여기를, 여기 퉁깡한롬 카오카입니다. 입구에 이렇게 매점들이 많아요. 뭐 많이 파네. 밥 먹고 배 채우고 들어가라 이거지. 아, 나 이거 유튜브에서 봤다. 여기서 저거 빌려가지고 저거 타고 다니는가 보다. 근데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진짜 여기서 이렇게만 봐도 좋다. 아, 이게 이렇게 클 줄이야. 씨. 왜 이렇게 클 거라고 생각을 안 해봤을까? 멋진데? 저기까지. 야, 진짜 경치 죽인다. 내가 옛날에 이런 건 안 좋아했는데 요새는 이런 것들도 눈이 갑니다. 아씨, 사진 찍는 포인트 아니야? 어, 크리스마스였어. 아, 뭐 저런 거지. 저러고 노는 거지. 여자친구랑 와야 돼. 우와, 이거구나. 이걸 보려고 여기 오는구나. 호호. 여기 앉아서 찍으라는 거야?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, 어, 사람 내려오는데 막 흔들려. 오! 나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. 우와, 이겁니다, 이거. 이걸 봐야 돼요, 이걸. 너무 좋다. 와. 하하하. 캠핑도 하고.
저 사람 여기 앉았었던데 나는 못 앉겠다. 씨. 여기 이렇게 꽃 정원을 걸어 들어오면 이렇게 view를 감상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는데, 와, 이건 진짜 예술이다. 너무 멋있다. 어, 오길 잘했어. 근데 지금 내 느낌이 아니라 이 나무가 흔들리고 있어요. 내려가겠습니다. 이봐, 이런 데를 내려가야 돼. 오우, 씨, 어떻게 올라왔지? 봐봐, 연인들 이렇게 데이트해야지. 이런 데서 건전하게. 이쁘다. 어, 여기 오기 진짜 잘했다. 볼 게 너무 많습니다. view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좋아. 어젯밤에는 폐차고 나서 볼 거 없다고 무시했는데 그거 취소합니다. 너무 좋아요. 왜 괜히 카오커 카오커 하나 그랬더니 카오커 올만하네. 여기 셔틀버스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셔틀버스 안 탔어요. 그냥 이렇게 걸어도 될 것 같아. 요걸 타보고 싶긴 했는데 못 탔어. 이런 거구나. 어허. 사실은 여기 이 바람개비를 보러 왔지? 이쁘긴 하네. 앞으로는 폐차분 하면은 요 모습들이 기억날 것 같아. 근데 이 풍경이 누가 큰 그림을 그린 것 같아. 여기서 봤을 때 이런 모습일 것이다 하고 만들 때부터 이렇게 배치를 한 것 같아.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저런 모습들이지. 저렇게 캠핑하고 저런 느낌이지. 어, 이렇게 여기까지 퉁깡 한롬을 보고 이제 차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. 또 이쁜 데로 이동할게요. 여긴 이쁜 데면 천지니까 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맞은편 view를 보러 왔는데, 어, 우리 개님 누워서 주무시네. 일어나 임마. 뭔가 단점이 있어야 깔 텐데 너무 퍼펙트해. 완벽해. 저런 카페에서 맥주를 한 잔 먹고 가야 되는데 운전 중이라 참겠습니다. 근데 어, 너무 이쁜 거 아니야? 지나치게 이쁘잖아. 나 오늘 딱 두 번만 욕하겠습니다. 아, 또 이쁘고 지랄이다. 씨. 짜증나게. 이러면 또 못 가. 그래도 가야지. 가야지 또 이쁜 데 나오지. 가야 돼. 야, 나가는 view가 또 이만큼이야. 페차분의 카오커 기억하세요. 아, 왜, 왜 사람들이 페차분을 태국의 알프스라 그런지 알겠다.
여전히 멋있구만. 여기 이거 보러 왔습니다. 왓 프라탓 파선 깨오. 여기 페차분 왔으면 여기 한번 와줘야죠. 페차분의 상징적인 데니까. 어우, 사람들 미어 터지네. 여기가 사원도 사원이지만은, 아, 각 신발 벗고 들어가라 그러네. 이렇게 신발 벗고 들어가세요. 여기가 사원이 유명한 사원이기도 한데 경치 좋기로도 유명합니다. 고지대에 있어서. 왓 프라탓 파선 깨오 요거 보러 왔어요. 오, 웅장하잖아.
สถานพี่น้องมาร่วมบุญได้
유튜브에서 본 거보다 직접 와서 본 게 느낌이 확실히 팍 오네. 인터넷으로 본 거하고 느낌이 다릅니다. 이런 모습이죠. 여기 오면은 요거 보러 한번 와야 돼. 안 올 수가 없어. 점점 커지는 모양이 아니라 여기서 보니까 점점 작아지는 모양 같아요, 느낌이. 여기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? 여기가 입구입니다. 와, 진짜 화려하다. 딱 요대로만 화면에 담으면 좋을 텐데. 빛깔이 너무 좋다. 빛깔에 신경을 많이 썼어. 확실히 여기 불상이 일반적이진 않습니다. 태가 달라, 태가. 스님이 핑크 옷 입으셨어. 뭔가 흰색하고 분홍색이 분위기가 묘해. 약간 여성스럽다 그럴까? 이봐, 이것도 흰색이 아니라 분홍색이야. 이 분홍색이 뭔가가 있어, 여기. 태국인들이 불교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돈으로 보이죠? 여기, 여긴 그늘이거든요. 그늘에 오니까 바닥이 차. 저 바깥엔 뜨거웠는데. 여기 올라와서 보면 view가 이렇습니다. 아, 알프스 맞네. 태국의 알프스, 카오코. 이 산세가, 어, 이 경치는 지나쳐. 이거 반칙이야. 저런 거지 뭐. 어우, 봐, 여긴 뜨겁잖아. 뜨거워, 뜨거워. 저쪽에 들어오는 입구입니다. 이 태국 사람들은 절에다가 모든 걸 걸었어. 이렇게 잘 꾸며놓을 수가 없잖아. 우리나라 불교계 반성 좀 해야 됩니다. 에이, 청소는 좀 하시지. 더럽잖아. 카오커에 오면 view는 이 정도는 돼야 됩니다.
아, 스님 정말 카리스마가 넘쳐. 왓 프라탓 팟성깨오 핑크절이야. 내가 가본 절 중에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절이다. 이제 슬슬 나갑시다. 이미 나는 경건해져 있어. 이 깨끗한 것만 보고 깨끗한 것만 생각해야 돼. 돌을 깨우치는 거지. 아, 여기도 이쁜데 들어가지 맙시다. 이미 난 경건해져 있어. 또 이동하겠습니다. 늦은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 여기 식당이에요. 아무도 없고 그냥 밥 먹으러 왔는데도 view가 이 정도입니다. 이런 view에서 밥 먹어요. 이 동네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. 심지어 밥집까지도 view가 이렇습니다.
'Cause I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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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